안녕하세요 여러분, 정키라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mod 리뷰는요, 자동으로 집이 지어지는 인스턴트 블럭 모드인데요. 이거 조합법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벽에다가 걸어 놓진 못하겠지만 이거 조합 가이드를 설치했기 때문에 첫 번째 거 먼저 봅시다. 가문비 나무 목재랑 가문비 나무 이렇게 필요하고요. 자작나무, 유리, 침대, 나무 문이 있으면은 이게 만들어집니다. 이걸 소환한 다음에 오른쪽 클릭하면은 안 돼요. 완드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 redstone 블럭을 가운데다가 두고 아래에다가 막대기를 둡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나무, 돌, 철, 금, 다이아몬드 중에 이렇게 세 개 넣으면 되거든요. 저는 다이아몬드를 넣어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이게 완성되는데요. 이걸로 여기를 오른쪽 클릭하면은 얍! <gasps> 집이 만들어졌잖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상자까지 있어. 게다가 집이 이쁜데요, 여러분? 이야, 쩐다 쩔어. 쩐다. 다음 다음 이건가? 이건 뭐지? 돌, 사다리, 횃불, 표지판, 물, 양동이가 있으면 되고요. 자, 목이 지금 <clears throat> 안 좋아서 얼마나 클지 모르니까 여기다가 두고. 얍! 에, 뭐야, 이거밖에 없는데? 아, 밑으로. 그러면은 와이 십이 그거네. 광산 같은 거, 그쵸? 어머 세상에. 이렇게 하면 다이아가, 여러분 다이아가 뜹니다. 이렇게 하면은 보십시오. 이렇게 하면은 예? 다이아가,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고요. 이게 저는 다이아 캐는 거에 소질이 없기 때문에 올라갑시다. 다음 거는 유리, 돌, 횃불이 있으면 되고요. 얼마나 클지 모르니까 이쯤에 돼지 옆에다가 두고 클릭! 뭐야, 그냥, 그냥 이거 이글루인데 유리로 된 것 같네요. 그쵸?
그 다음 이거 밭 농사 같은 거 할 때 필요한 거 같은데 봅시다. 여기다가 두고 누르면은 <gasps> 우와! 우와, 그냥, 그냥 밭 하나가 만들어졌네요. 안에는 괭이가 있고. 오씨, 신기해. 이거는 뭐지? 레인보우? 각 양털 색깔을 넣고 다이아몬드를 하면요, 이게 뭐죠? 우와! 여기 어디야? <gasps> 엄청 넓은데? 떨어져 죽는 거 아니야? 우와, 이뻐 근데. 오, 와이 사까지. <gasps> 이야, 여러분 너무 이쁜데요? 뭐야, 어디야 이게? 어, 됐다. 우와, 이쁘다. 다음, 약간 spawner처럼 생겼네요. 이거는 이렇게 양동이, 곡괭이 이렇게 하면 되고요. 봅시다. 여기다가 위에? 이거 뭐 spawner 주위에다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 하여튼, 하여튼 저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좀비 spawner나 그런 곳 옆에서 좀비들 옆이나 하여튼 거기서 하면 될 것 같아요. Spawner 옆에서. 다음 요거 발광석이랑 돌 반블럭 필요하고요. 어딨지? 아, 이거구나. 우와! 우와, 수영 다이빙 대인데 여러분? 우와, 안에 왜 이렇게 이뻐? 와. 야! 오, 씨앗 발견. 오, 이뻐요 여러분. 다음 이건가? 사다리랑 돌이 필요하네요. 여기다가 설치하고 누르면은 언더그라운드. 지하, 지하에다가 설치해야 되나? 여기다 한번 해볼까요? 이쪽으로 가서. 우후!
여기다 설치하고 누르면은 뭐야, 안 되잖아. 제가, 제가 영어를 좀 못해서 저는 지하에서 설치해야 된다는 걸로 읽었거든요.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다음. 그냥 물이랑 다이아몬드, 용암이랑 다이아몬드가 있으면은 되는 건데, 이거 뭐지? 그냥 딱 설치되는 거 아니야? 여기 안에다가 한번 해볼까요? 이거 괜찮네. 여기 안에 이거 괜찮은데? 여기 누가 내가 아까 전에 깼지 않나? 내가 두고 누르면은 와우! 그냥 설치되네. 어, 그 주위에다가 다 되는 것 같은데? 아, 어디다 백, 백 칸? 백 칸인가? 천 칸? 천 칸 이하인가? 그럼 요 유리를 하나 더 소환한 다음에 용암을 두고. 이야, 신기하네, 신기해. 야, 신기해, 신기해. 다음. 깔때기와 철괴가 있으면 되는데 저거는 뭔지 한번 봅시다. 왜 안 되죠? 모르겠네요. 예, 예. 이거는 필요 없고. 어, 사람 머리 있는데? 머리랑, <laughs> 머리랑 양털이 있으면요. 어, 뭐야? 아! 서버 튕겼어. 우와, 나다! 헉! 우와, 신기해. 우와, 여러분, 여기다가 자기 이름 적으면은 <gasps> 우와! 우와, 완전 신기한데요? 이야, 다 있다. 그쵸? 이 양털은 왜 조합법이 안 나와있지? 얘는 아무것도 아닌가? 아, 그냥 컬러, 아, 그냥 컬러 블록이구나. 어, 신기하다. 어, 얘가 저기에 쓰는 건가?
위에 지나가거나 때리면 되는 건가? 음, 신기하네, 여러분. 이상 정키라였고요. 그거 여러분 요즘에 고고학 모드 같은 거 유튜브에 올라오잖아요. 방송국에서 하니까 많이들 놀러 오시고, 유튜브 구독하기와 좋아요, 여러분 좋아요 백 개 한번 달성해 볼까요, 우리? 좋아요 백 개 우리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힘을 보여줘! 보여줘! 좋아요 백 개 한번, 이 동영상 백 개 한번 해보고요. 구독하기와 보고 싶은 모드 리뷰 댓글로 올려주시면은 정키라가 플레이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